안녕하세요, 닥터순트 선생님.
말많티즈, 오늘은 무슨 일이에요? 오늘은 얼굴이 좀 빨갛네요. 요즘 많이 덥죠?
아, 그게 아니고요. 제 얘기는 아니고 친구 얘기인데 물어봐도 돼요?
보통 이럴 땐 본인 얘기라고는 하는데.
아, 선생님!
농담이에요. 친구 얘기 얼른 들어볼까요?
추울 때 이불 두 개 덮으면 두 배로 따뜻하잖아요.
그렇죠?
저 그러면 콘돔도 두 개 끼면 피임 확률도 두 배로 올라가요?
말많티즈, 굉장히 기발한 생각이네요.
그쵸. 저도 생각해내고 되게 뿌듯했어요.
어, 아까 친구 얘기라고 하지 않았어요?
아, 그, 그런 친구를 둔 게 생각만 해도 뿌듯하다고요.
재미있는 생각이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콘돔 두 개 끼면 오히려 더 위험해요.
네? 더 튼튼해지는 거 아니에요?
자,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고무장갑 두 개를 겹쳐 끼고 설거지하면 어떨 것 같아요?
엄청 뻑뻑하고 불편하겠죠.
맞아요. 고무끼리는 마찰력이 굉장히 커요. 풍선끼리 비비다 보면 고무가 잘 찢어지듯이 콘돔끼리 마찰이 생기면 찢어질 확률이 더 커요.
으, 어릴 때 정전기 실험한다고 풍선끼리 비비다가 터뜨렸던 기억이 나네요.
그리고 풍선은 터지면 터진 것을 알 수 있지만 콘돔은 마찰되다가 미세한 구멍이 날 수 있는데 그건 몇 개월 뒤 어떤 소식으로 알게 될 수 있죠. 그래서 하나를 제대로 끼는 것이 중요해요.
선생님, 근데 하나만 껴도 실패할 수 있다면서요?
완벽하게 사용했을 때 피임 성공률은 구십팔 퍼센트인데 사실상 백 퍼센트라고 봐도 돼요. 단 완벽하게 사용했을 때, 실제로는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통계상으로는 팔십오 퍼센트 수준이에요.
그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첫째, 사용 전 유통기한을 확인하기. 둘째, 앞뒤를 잘 구분해서 공기 잘 빼기. 공기가 남아있는 채로 착용하면 밀착이 안 돼서 그 사이로 셀 수가 있거든요. 셋째, 본인을 과대평가하지 말고 적절한 너비의 제품 사용하기.
유통기한이랑 공기는 들어봤는데 제품의 사이즈도 조금씩 다른가 보네요. 근데 선생님, 피임 확률을 더 높이고 싶을 땐 어떻게 해요? 세 겹 끼면 되나요?
그만. 여러 개 끼는 것보다 여러 방법을 조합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. 집 문을 잠글 때 어떤 방법이 있죠?
공동 현관문 비밀번호 설정하고 도어락 설정하고 위에 안전고리도 채우죠.
바로 그거예요. 콘돔과 피임약을 함께 이용하거나 배란일을 피하거나 복합 피임을 하는 게 가장 확실하죠. 복습 한번 해볼까요? 콘돔 공기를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?
앞에 튀어나온 부분을 꾹 눌러야죠.
네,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
선생님, 이건 복습이 아니잖아요.